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주간의 넷째 날 묵상입니다. 넷째 날 묵상의 주제는 어, 하나님의 마음 생각하고 소통하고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 보기가 되겠습니다. 저는 참 이 주제가 정말 좋습니다. 제 관점에서, 제 생각 속에서 생각을 해보면 고민이 참 많은데, 이걸 주님의 입장에서, 주님의 말씀의 눈으로, 주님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면 이게 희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주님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 환경을 보는 것, 내게 부딪혀 있는 문제들을 주님의 관점에서 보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의 주제 꼭 잘 익숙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GTS 목적은 두 가지. 하나는 매일매일의 역동성 있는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고, 두 번째는 이제 삶의 현장, 우리가 살아가는 직장, 사업장의 변화와 발전을 만들기 위한 거예요. 아이들은 신앙생활 잘하고 독서 능력, 학습 능력을 키워서 공부도 잘하게 하고, 이것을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이걸 위해서 오 다시 칠 플러스 이라고 하는 구조가 들어있다고 그랬죠. 오는 그림을 분석하면서 이해력, 분석력, 상상력, 암기력, 스토리텔링하는 능력 이런 걸 키우는 거고요. 칠은 매일매일의 주제입니다. 이것은 그날그날 우리의 삶의 변화와 발전, 안정감, 능력을 주는 주제들이에요. 그래서 그날그날 이걸 한 번씩 살아보는 훈련을 우리가 계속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일곱 가지 주제를 다 합치면은 이거 가지고 우리가 다양한 컨설팅을 하고 아이들 학습지도, 수학지도 이런 거 학습지도 하는데 아주 좋은 주제들이에요. 투는 질문 만들기와 주님과 소통하고 영감 얻는 훈련입니다. 제가 매일매일 말씀드리기 때문에 아마 많이들 이제 익숙해졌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그림 또 한번 보시죠. 바닷가 모래사장에 바닷물이 밀려왔다 갔다 하는 장면에다가 글씨가 써있네요. I라는 영어, 사랑의 하트, Jesus. 네. I love Jesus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목을 하나씩 정해보시고 의미를 또 적어 보십시오. 네, 저는 제목을 네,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적어봤어요. 주님 사랑합니다. 어제 주제하고 비슷하네요. 주님 사랑합니다.
예. 그리고 의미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분과 친밀감을 가져야 된다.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이 친해지는 거죠. 근데 사랑한다 말해놓고는 친밀감이 확 떨어져 있고 교제도 없고 그러면 그건 사랑이 아니죠. 그분의 말씀대로 또 따라가야 되죠. 사랑하는 사람이 말씀하는데 안 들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나도 뭔가 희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분이 하시던 일들, 내 양을 치라, 복음 전하고 사람을 구원하고, 이게 주님의 일이잖아요. 주님 사랑한다고 그러면서 아, 그 일은 난 몰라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주님 사랑하는 자들은 이렇게 친밀감, 말씀 따라가고 그분을 위해 뭔가 희생하고 그리고 그분의 일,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하는 거죠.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열매들입니다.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눈에 보이는 부분은 바다, 물, 바닷물, 모래사장, 그 위에 씌어진 글씨, I라는 영어와 러브, 사랑을 의미하는 하트, 그리고 Jesus, 예수님입니다. 안 보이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여기가 어디인가? 이게 어느 바닷가? 또 누가 이 글씨를 썼을까? 이걸 쓴 사람의 마음은 어떨까? 그는 왜 이 글씨를 썼을까? 그는 어떤 삶을 사는 사람일까? 물론 뭐 바닷속에 보이지 않는 거 찾기 그러면 바닷속에 보이지 않는 게 얼마나 많아요. 또 모래 속에 숨겨져 있는 거 찾기 그러면 모래 속에서 많은 걸 찾아낼 수 있죠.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주님에 대한 내 마음, 예수님에 대한 내 마음이 어떤지. 신앙이라는 게 그냥 이벤트고 습관이고 행사고 그러면 생명력이 없어요. 사랑의 교제. 부부가 결혼해놓고 혼인신고했는데 둘이 사랑의 교제가 없고 삶이 없다면은 이거는 뭐 완전히 행정상 부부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그러면 항상 주님과 좋은 교제와 소통이 있어야 되겠죠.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먼저 그림부터 한번 연상해 보고요. 바닷물이 쫙 모래사장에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그림. 모래사장, 그 위에 영어로 I, 사랑의 하트, Jesus. 네.
자, 그리고 이제 이 그림과 관계되어 있는 본문 또 한번 성경 한번 더 떠올려 보십시오. 예, 일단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절이 바로 이 말씀, 이 그림의 본문이죠. 자, 그리고 이제 제자들 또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사랑해서 결국 순교의 제물이 되었고, 또 많은 제자들이 순교하거나 마지막까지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주님 사랑합니다 하는 이 고백은 저도 역시 은혜 충만했을 때 그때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 있었던 것 같고, 그 고백이 결국은 목회자로 가는 길을 만들었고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아이들은 또 이 그림 보면서 수학 공식 또 한번 쭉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섯 가지 초등학교 수학 주제, 도형과 또 여러 각도, 또 수, 연산, 네, 여기서도 네, 숫자를 한번 찾아보세요. 헤아려 보세요. 또 측정, 면적, 이 모래알은 얼마나 될까? 바닷물은 얼마나 또 될까? 이게 다 부피잖아요. 부피, 들이 안에 들어있는 거. 자, 항상 우리 아이들을 묵상하는 부모님들은 항상 이 그림 보면서 꼭 수학 공식들을 생각해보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친해져야 돼요. 뭐든지 다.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고요. 자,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자, 앞에는 아, 누군가가 예, 주님을 만나는 그런 그림을 그려볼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이 방황하다가 주님을 딱 만나서 은혜 받고, 은혜가 깊어질수록 이 글씨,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고백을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그 사람의 삶의 현장을 한번 그려볼 것 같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삶의 현장은 어떨까요? 기쁘게 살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하는 일들을 감사하면서 하고, 열정적으로 하고, 이것이 주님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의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도 한번 이렇게 생각하고 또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십칠 절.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자, 감사한 거 또 적어보겠습니다. 어제 하루 어떻게 사셨나요? 어제 하루 생각하시면서 힘들었어도 감사한 거 꼭 찾아가지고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시면서 감사하고 싶은 것들이 뭔지 또 적어보시고요. 미래에 대한 내용들을 또 생각하시면서 감사한 것. 모든 것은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진행하고 감사로 마쳐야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주님의 마음 생각하고 소통하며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 보기가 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이 말씀 속에 나타나고 있는 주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성경은 주님의 마음이 문자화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속에서 성령이 감동하실 때는 주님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느낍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왜 이 말씀을 기록해 주셨을까요? 저는 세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건강하기를 바라신다. 마음의 아픔이 없이 다 치료해서 마음에 건강할 수 있기를 바라죠. 베드로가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주님 찾아오신 거 아닙니까? 아픈 마음이 있는 분들은 주님의 은혜로 다 치유해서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엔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부모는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기를 원하죠. 부모는 자식을 한없이 사랑합니다. 그러면서 또 자식에게 사랑받는 거 당연히 기대하고 있지 않겠어요?
자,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신 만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기를 바라시죠. 세 번째는 주님이 하시던 일을 잘 하기를 원하세요. 생명을 권하고 그 양무리를 치고 기르고 양육하고, 이게 바로 주님이 하시던 일이거든요. 이 말씀 속에 나타난 주님의 마음, 저는 세 가지. 우리가 건강하기를 바라시고, 주님을 사랑하기를 바라시고, 주님의 양떼를 잘 보살피기를 바라시는 거죠. 두 번째는 오늘 주님을 기쁘시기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은 뭘까요? 자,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 저는 몇 가지 적어봤는데요. 하나는 나도 주님을 사랑하며 사는 것, 감사하며 사는 것, 기쁘게 사는 것, 주님을 위해서 뭔가 선한 일들을 하는 것, 내 환경을 주님의 관점에서 생각해보는 것. 이런 삶은 주님이 다 기뻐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떤 상황이 여러분 앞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방법이 뭔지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행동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오늘의 주제를 어, 활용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의 삶을 살펴보기입니다. 내 삶이나 업무나 공부나 환경이나 문제나 비전, 관계 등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고 내 관점에서 볼 때 어떠했는지, 이걸 주님의 관점에서 볼 때 뭐가 다른지 적어보십시오. 저는 두 가지를 적었는데요. 현재 내 환경, 미래의 내 비전. 예, 내 감정이나 내 기분이나 내 경험이나 이런 걸로 보면 현재 걱정할 일도 많고, 미래 비전 생각해도 야, 이게 될까 말까 그것 때문에 걱정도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주님의 관점, 말씀의 관점에서 보면은 넉넉히 이루어진다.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실패하게 하지 않는다. 아니, 그러면 담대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환경에 있거나 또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거나 주님의 관점에서 그 사건들을 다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 눈을, 이 마음의 이 눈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부딪혀 있는 상황이나 또 비전이나 미래나 내 관점에서 고민되는 것들이 있으면 주님의 관점에서 그 일을 잘 살펴볼 수 있도록 생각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 만들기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자, 이걸 질문으로 바꿔보시면 어떻게 바꿔보시겠어요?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십칠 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 십칠 절에서. 네, 저는 베드로의 진심이 나오는 장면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씩 똑같은 질문하니까 베드로가 근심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 이제 진심이 딱 나오고 이걸 통해서 베드로의 내면의 아픈 상처들이 싹 치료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나의 비전에 대해서 질문 만들어 보게. 내 미래 비전을 위해서 더 준비해야 될 건 뭐? 하나는 건강, 하나는 GTS 전문가, GTS 수학. 제가 앞으로 꼭 해보고 싶은 게 그런 거예요. 지티에스는 참 많은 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GTS 수학이라는 걸 좀 만들어가지고 항상 아이들을 도와주고 교육하면서 예수님을 전해주고 이거 좀 꼭 해보고 싶어요. 자, 오늘도 이제 묵상 시간 갖겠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림과 말씀을 분석하면서 은혜 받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내 삶의 현장을 올려놓고 주님과 상담하면서 응답받는 영감 얻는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 한번 좀 떠올려 보시고요. 일곱 가지 주제 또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내 삶 현장 어떤 일을 하시나요? 누굴 만나시나요? 또 무엇을 하시게 되나요? 어떤 문제를 안고 해결해야 되나요? 그거 하나하나 떠올려 보시면서 그 다음에 이제 주님께 물으시면 됩니다. 주님, 오늘 어떤 말씀을 제가 사용하면 좋을까요? 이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곱 가지 주제 중에서 제가 사용하면 어떤 주제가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보시고 생각해 보시면은 주님이 주시는 영감과 지혜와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거 가지고 살면 좋은 하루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묵상 또 영감과 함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시작합니다. 주신 영감을 따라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들이 믿지 않는 자들 다 주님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믿는 자들은 더 깊은 자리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자녀들과 성도들이 일하는 직장이 복을 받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치료받는 모든 교우들에게 치유의 능력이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속히 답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며 감당할 힘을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해 주시고 나라의 지도자들은 주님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시고 이 나라가 거룩한 나라, 선교하는 나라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KDM 훈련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 더욱 온 세계에 전파되게 하시며 GTS 묵상이 더욱 많은 교회에 나눠지고 GTS 묵상을 통해서 다음 세대가 잘 양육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